자, 지금 5월 임시국회 마지막 본회의가 여의도 국회에서 진행 중입니다. 지금 관심을 끌만한 현안들이 꽤 있는데요. 요거 하나씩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다시 국회로 넘어온 이 간호법 관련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이제 재표결이 이루어질 예정인데 관련해서 여야 목소리부터 좀 들어보겠습니다.
있는 민주당이 다수의 힘으로 이 법안을 밀어붙이고 있는 것은 정부의 제2거부권 행사를 유도해 정부 여당의 정치적 부담을 가하고 내년 총선 승리를 위한 표계산 때문입니다.
윤 대통령이 국민 통합의 국정 운영 기조를 중시할 것인지 아니면 지금과 같은 통합과는 거리가 먼 길을 계속 가실 것인지 선택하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에 거듭 촉구합니다. 100만 명의 간절한 국민과 절박한 가족들의 아픔을 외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승우 변호사. 지난번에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해서 다시 국회로 넘어온 법안 있잖아요. 양육관리법.
예.
이거 재표결해서 부결돼서 폐기가 됐어요. 자, 이번 간호법 어떻게 될까 예상을 한번 해볼까요?
간호법도 마찬가지 절차를 거치게 될 것 같고요. 3분의 1 정도를 지금 여당이 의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결될 것이다라고 보고 결국
네. 이게 이제 3분의 2가 찬성을 해야 이제 통과가 되는 거죠.
예, 출석 의원 과반수, 그러니까 과반수 의원이 출석하고 출석한 의원의 3분의 2 찬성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그렇죠.
사실 뭐 여당이 전부 다 출석을 해서 표결에 참여할 것이기 때문에 재적 3분의 2가 사실상 요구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김수경 교수님. 지금 야당에서는 이 간호법 관련해서 이거 대통령 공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여당에서는 야당이 대통령의 거부권을 유도해서 이거 정치적인 부담을 주려는 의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좀 해석을 하세요?
이제 법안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이 모양새를 보면 법안에 무슨 내용이 담겨 있는지보다 굉장히 정치공학적으로 이용되고 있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간호법의 쟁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국민들이 잘 알지 못하거든요.
네.
사실 그리고 뭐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뭐 의사도 간호사도 간호조무사도 다 자기 국민이기 때문에 다 골고루 그들의 의견이 잘 합의된 법을 통과시키고 싶겠죠. 그렇기 때문에 간호법이란 이름만 달았다고 해서 무조건 그것이 공약이었으니 통과시킬 수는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게 워낙에 중요한 법이고 이해관계가 아주 첨예하게 대립하는 법이다 보니까 뭐 간호사들은 간호사법 통과 안 되면 파업한다고 하고 이게 뭐 또 통과가 되면은 의사들, 뭐 조무사들이 또 파업한다고 하니까 대통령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난감한 부분이 있는데 그만큼 아주 오랫동안 더 이야기를 나눠서 쟁점이 무엇인지 이게 바뀌면 우리 사회가 어떻게 바뀌고 국민들의 건강권이 어떻게 되는 건지에 대한 더 심도 높은 논의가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렇다 보니 이렇게 정치공학적으로 그냥 직권상정해서 통과시킨 다음에 대통령한테 보내고 대통령은 또 제 의결을 요청하는 식의 그렇게 해서 이제 대통령이 불통의 이미지다, 뭐 아니면은 무조건 거부권 행사한다, 이제 이런 이미지를 부각시키려고 혹시 정치공학적으로 우리가 이 법들을 너무 접근하고 있지는 않은가에 대해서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 민주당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석을 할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합의가 안 된 법안은 거부권을 100번이라도 더 쓰겠다 이런 강경한 입장이거든요. 자, 그러면 야당에서 이렇게 법안 처리 강행하고 대통령 거부권 행사하고 다시 국회로 넘어오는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되면 이걸 보는 국민들은 어떻겠어요?
결국은 피해는 온전히 국민에게 돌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싸움은 대통령과 국회의 싸움, 이제 어찌 보면 큰 야당과 대통령의 싸움으로 이제 이렇게 될 텐데 저는 간호법 같은 경우에 지난번 대선 과정에서 모든 후보들이 다 동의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만약에 통과 안 되면 제가 국회에서 들어눕겠습니다 하는 동영상이 많이 퍼져 있어요. 그건 실제 당시에 뉴스에도 나왔던 내용이었었고, 그리고 국민의힘 소속의 그 간호사 직역의 대표로 최연숙 의원이라고 코로나 시절에 그 대구 동산병원에서 헌신적인 활동을 했다라는 걸로 해서 비례대표로 들어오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대표 발의를 할 때요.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이 많은 분들이 함께 공동 발의를 해 주셨어요. 그런 분들이 지금 이것이 이제 정치화되고 대통령이 여기에 대해서 거부한다라고 하니까 지금 입장을 바꿨단 말이죠. 그래서 애초에 정치적인 것이 아니었던 것이 지금 이제 정치화되고 있고 이것에 대한 피해는 간호사들과 또 의료계와 결국은 이제 국민들에게 전가될 수밖에 없는 것인데 합의되지 않는 것은 거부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합의라고 하는 것은 대통령의 동의거든요. 대통령의 동의가 되지 않은 법안은 다 거부하겠다라는 말과 내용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합의를 위해서 과연 대통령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 정부 여당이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라는 것을 스스로 좀 돌아보고 최선의 노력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합의가 안 되고 일방적인 어떤 그 주장 이런 것 때문에 일방 통과가 되었다라고 하면 거부권 행사할 수 있죠. 하지만 간호법도 그렇고 지난번 양곡관리법도 그렇고 모두가 다 민생과 관련된 법안임에도 불구하고 대통령과 정부 여당의 중재를 위한 노력은 별로 보이지 않았다. 그런 면에서 중재를 위한 노력을 더 많이 하고 그리고 나서 불가피할 경우에 거부권을 행사해야지 합의가 안 되면 무조건 거부한다라고 하는 것은 나의 동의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된다라는 말과 다름 아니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자, 합의도 중요하지만 이 중재하는 노력도 중요하다라는 얘기였는데 어쨌든 이 간호법 조금 있다가 다시 이제 표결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어떻게 결론 날지 한번 보고요. 이와 더불어서요, 오늘 국회에서 이 돈봉투 의혹과 관련해서 윤관석, 이성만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보고가 됐습니다. 자, 가결이냐 부결이냐 민주당 셈법이 상당히 복잡할 것 같은데 야당 의원들 얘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뭐 구속영장 청구하는 거 정권으로서는 어떤 결과 나와도 밑에 본전이고 아니면 저 재미를 보는 장사를 하는 거예요.
네.
저희들이 부결시켜도 야당 탓을 할 것이고요.
네.
또 가결시키면은 두 의원이 또 구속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
방탄정당 이미지에 대한 굉장한 부담이 있죠. 그리고 이게 또 의총에서 몇몇 분들은 나와가지고 정말 창피하다, 배반감 느낀다 이런 말씀들도 좀 하셨어요. 전반적으로는 뭐 우리 동료였으니까 보호하자 이런 생각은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김수경 교수님, 이제 표결이 다음 달 12일 본회의에서 이제 이루어질 텐데 민주당 입장에서는 가결이 돼도 부결이 돼도 여러 가지 말들이 따라 붙을 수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부결이 되면 결국 방탄 얘기가 나올 테고요. 가결이 나오면 그것 봐라 부패 정당이었다 이런 얘기가 나올 거기 때문에 어떤 선택을 해도 굉장히 부담스러운데 지금 문제는 민주당의 돈을 받았을 것으로 추측되는 의원이 10명에서 20명 정도 있잖아요. 지금 물론 수사를 통해서 알아봐야겠지만 봉투가 20개 만들어졌다고 했으니까.
뭐 검찰에서 뭐 특정을 했다는 얘기도 있고요.
그렇죠. 그 사람들이 어쨌든 표결에 참여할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게 만약에 가결되면은 자기한테까지도 민주당에게까지도 이 불길이 번질 수 있기 때문에 부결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클 수도 있거든요.
아하.
그러면 다시금 이제 민주당은 방탄정당의 오명을 이제 벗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사실 뭐 가결이 되면은 아, 그것 봐라 부패 정당이었구나 하지만 그래도 민주당이 마지막 기회로 이러한 부패들과 우리가 결별하고 새롭게 쇄신해서 다음 해에 있는 총선을 우리가 나가겠다라는 이런 결의를 보여줄 수 있는 거의 마지막 기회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과연 그렇게 단호하게 끊어낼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는 좀 회의적입니다.
민지숙 기자, 지금 김수경 교수가 이제 마지막 기회라는 표현을 썼는데 좀 들여다보면 이 사안 놓고 당내에서 이른바 친명과 비명 간의 의견차가 상당하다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일단 친명계에서는 이 검찰의 망신주기에 휘둘려서는 안 된다, 강경 대응해야 한다라는 입장이고, 반면 비명계에서는 이번에 체포동의안 부결된다면 도덕성 논란 더 커진다, 역풍 맞을 수 있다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한 비명계 의원은요, 돈봉투 사건, 코인 의혹 등 이런 당의 악재가 터진 이후에 특히 수도권에서 위기가 피부로 체감된다 우려의 목소리를 전했는데요. 이렇게 친명계, 비명계 입장이 갈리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일단 내부 분위기 전반적으로 내년 총선을 생각한다면 가결표를 던져야 한다 이런 입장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 복기왕 전 대변인 어떻습니까? 이게 보니까 이게 이제 이번에 당론 아니고 의원들 개별적으로 이제 생각을 해서 투표하시라 자율투표로 이제 방침을 정한 것 같은데 지금 민지숙 기자 설명도 그렇고 조금 전에 김수경 교수 설명도 그렇고 어쨌든 가장 다른 의원들이 생각해야 될 건 내년 총선인 것 같아요. 당내 분위기가 좀 어떤가요, 좀 이게?
그러니까 친명과 비명의 의견이 다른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제가 파악할 때는 전체적으로 너무 부담된다라는 것이 큰 흐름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담이 된다.
예, 그래서 지난번에도 그랬고 당론으로 가결 혹은 부결을 결정한 경우는 거의 없었거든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 자율투표에 맡기나 민주당의 또 다음 총선에 부담이 되고 이 사안 같은 경우는 일정 정도 국민들에게 어느 정도 근거가 있다. 이 사건은 정치 탄압이라고만 치부하기에는 좀 논리가 좀 궁색한 측면이 있다라는 인식 또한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검찰이 수사에 응하지 않을 때 체포동의안을 발부를 하고 구속을 시켜야 할 때 체포동의안을 발표하는데 수사에 응하고 있고 의원들이 그리고 과연 이 건이 구속 수사까지 해야 될 건인가라고 볼 때는 또 그렇게 안 보는 시각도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 가결과 부결 사이에서 의원들이 굉장히 좀 갈팡질팡하고 있는 이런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성만 의원이 동료 의원들한테 입장문 보내서 이거는 본인하고 야당 망신 주려는 의도다 이렇게 입장문 보냈다 그러는데 그거는 또 어떻게 보세요?
본인은 그렇게 주장해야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본인을 뭐 변호해야 되는 과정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동료 의원들에게 나는 탄압받는 것이니 나를 믿어달라라고 호소하는 것이니까 뭐 그것에 대해서는 뭐 크게 100% 다 신뢰감을 갖고 받아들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정치색은 없지만 정치에 상당히 관심 많은 우리 이승우 변호사는 이번에 <laughs> 민주당이 저번에 이제 체포동의안 두 번 노웅래 의원, 이재명 대표 부결시켰잖아요. 이번엔 어떨 거라고 좀 예상을 하세요?
네, 제 개인적인 추측이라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laughs> 부결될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다수의 의원들이 관여되어 있고 다수의 당협위원장들이 관여되어 있는 사안이라서 개별 의원에 대한 설득을 굉장히 치열하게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부결될 것 같으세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부결이 될 텐데 그게 민주당에 너무 큰 치명적인 정치적 부담으로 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그 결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성만 의원 말고 이 윤관석 의원이 지금 국회 산자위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당에서는 이성만 의원이 이 산자위원장 자리 사퇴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공세를 하고 있는데 그 관련해서 얘기 좀 듣고 오겠습니다.
오늘 뭐 산자위원장은 교체하는 표결은 없을 겁니다. 저희 민주당은 윤관석 의원에게 사임을 하도록 요청을 한 상태입니다만 윤관석 의원이 거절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오늘 새 예결위원장, 산업자원위원장, 그다음에 환노위원장은 선출하지 않습니다. 예결위원장은 상대당에서 아직 예결위원 명단을 제출하지 않아서 할 수 없고, 산자위원장은 해당 위원장에게 사임을 요구해서 본인이 수용을 했습니다.
김수경 교수님, 오전까지만 해도 사임 요청 거절했다가 오후에 보니까 이제 드디어 산자위원장 사임을 수용을 했어요. 아무래도 오는 다음 달 12일 있을 이 투표가 가장 크게 작용을 했을까요?
그렇겠죠. 아무래도 뭐 그만 내려올 거를 굳이 그렇게 며칠씩 체포동의안 표결 이후로 미룰 필요는 없었을 것 같아요. 뭐 민주당이 일할 사람이 없는 것도 아니고 또 뭐 굳이 이런 의혹이 제기된 그래서 수사가 진행 중인 사람이 꼭 상임위원장을 꼭 앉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뭐 일각에서는 심기를 보존하기 위해서 저 자리에 일단은 앉혀놓은 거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볼 때마다 국민들의 심기가 더 불편한 거거든요. 사실 여기가 법정이라면 확정 판결을 받기 전까지는 무죄죠.
네.
그런데 여기는 법정이 아니라 국회이기 때문에 상임위에서 자기가 어떤 회의를 주재할 때마다 그 녹취록 생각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뭐 무슨 의원한테 돈봉투 뺏겼어, 뭐 호남은 챙겨줘야 돼, 이런 녹취록들을 우리가 다 기억하고 있는데 굳이 상임위에서 이런 회의들을 주재하고 중요한 뭐 이야기들을 하고 논의들을 하는 것이 별로 본인의 정치적인 생명에도 그닥 도움이 될 것 같지는 않아서 결국은 사의를 표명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승우 변호사, 이제 이성만, 윤관석 의원에 대한 체포 동의안은 국회 보고가 됐어요. 다음 달 12일 날 표결이 이루어지는데 그렇다면 이제 검찰의 칼날은 송영길 전 대표를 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송영길 전 대표가 SNS에 글을 올렸던데 검찰을 겨냥해서 글을 올렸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윤석열 대통령을 언급을 했어요. 어떤 내용으로 언급을 한 건가요?
네, 돈봉투 논란 최종 수혜자가 송영길 나라면 수사를 하되 윤석열 대통령도 태영호 녹취록에서 나온 그 최종 수혜자니까 같이 수사를 해야 된다라는 취지로 페이스북에 이와 같이 글을 올렸습니다.
돈봉투 논란 최종 수혜자로 송영길을 수사하면 태영호 전 최고위원의 녹취의 최종 수혜자 윤 대통령을 수사해야 된다. 글쎄요, 이 얘기를 보니까 어디서 많이 들었던 화법인 것 같은데 그거 저희가 제작진이 준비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이번 기자회견 좀 어떻게 보셨나요?
김현아 의원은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몰라요?
송 전 대표가 출국 금지 조치됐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세요?
우리 박순자 의원 수사는 어떻게 돼갑니까? 관심이 없으신가 보군요.
공소권 탈당 관련해서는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도 있으셨는데.
우리 태영호 의원의 그 녹취 문제는 어떻게 돼갑니까? 그 명백한 범죄 행위로 보이시던데.
자, 영상으로 보니까 화법이 상당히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